안녕하세요. 서점 챈들러입니다. 오늘은 읽지 않은 책에 대해서 한 권 말하려고 합니다. 어, 채널 초창기에 언박싱을 한번 해본 적이 있어요. 그런데 언박싱이라고 하기에도 민망한 게 딸랑 책 한 권 들어있는 거 해봤거든요. 언박싱이라는 컨텐츠에 대해서 제가 좀 부정적이었던 이유가 있는데, 읽지 않은 책에 대해서 말하는 게 좀 부담스럽고요. 그런데 이렇게 보면 언박싱 관련해서도 흥미로운 얘기들을 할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자신은 어떤 기준 또 어떤 요소들에 의해서 책을 선택하고 구입을 하고, 또 그렇게 구입한 책을 읽었을 때 기대에 얼마만큼 부응하고 또 그 기대와 일치하지 않은지 뭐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것도 대단히 흥미로운 주제가 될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앞으로 언박싱을 할 수 있을 때 한번 해보려고 해요. 저 같은 경우는 앞으로 살 날이 지금까지 살아온 날들보다 짧을 수밖에 없는 그런 나이대에 들어왔거든요. 그래서 이제 점점 뭐 책 읽는 집중도라든지 뭐 이해도라든지 이런 게 저 같은 경우는 현저히 떨어진다고 몇 번 말씀드렸는데, 언젠가는 읽겠지 하면서 구입해둔 그런 책들이 정말 많아요. 그래서 제가 앞으로 사는 동안 제가 가지고 있는 책들 중에서도 얼마 읽지 못하고 아마 죽을 확률이 꽤나 높은 지금 나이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는 한도를 좀 정해서 한 달에 구입할 수 있는 책의 양 또는 금액을 정해서 구입해야겠다는 생각을 최근에 하게 됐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책만큼은 사야 해, 읽고 싶어 라는 책이 있을 거란 말이죠. 그런 책 중에 하나가 바로 줄리언 반스라는 작가의 책입니다. 아직 읽지 않았고 지금 읽기 대기 중인 이 줄리언 반스의 빨간 코트를 입은 남자라는 책입니다. 음, 부커상 수상작인 이 예감은 틀리지 않는다로 아마 많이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어, 저도 이 예감은 틀리지 않는다로 이 작가를 알게 됐어요. 근데 예감은 틀리지 않는다가 대단히 저는 흥미로웠어요. 기억에 대한 얘기라든지, 또 이 책 마지막쯤에 가면 너는 여전히 전혀 감을 잡고 있지 못하구나 라고 하는 문장이 나오죠. 삶에 대해서 전혀 파악하지 못하는 인간의 한계에 대한 한 문장. 그 뒤로 이제 이 줄리언 반스의 책이라면 무조건 좀 사서 보는 그런 작가가 됐습니다. 이천십구 년작 최신작인데요. 이 빨간 코트를 입은 남자 또한 줄리언 반스가 이전에도 계속 추구해왔던 전기 같은 에세이, 에세이 같은 전기류의 그런 글쓰기 형식으로 수렴되는 내용인 것 같아요. 예감은 틀리지 않는다가 어떤 소설 속에서 창조한 인물의 삶과 관련된 얘기라면, 제가 줄리언 반스의 소설 중에서 가장 좋아하고 또 대표적이라고 생각하는 작품, 이 플로베르의 앵무새라는 작품은요. 그리고 또 이천십육 년에 발표된 시대의 소음이라는 이 두 작품은 실존 인물이죠. 보바리 부인의 작가인 플로베르와 그 다음에 작곡가 쇼스타코비치의 삶, 이 전기를 바탕으로 해서 쓴 소설인데요. 어, 제가 좋아하는 류의 소설이 바로 이런 소설인 것 같아요. 일단 시대가 나오고요. 기억과 과거와 그리고 한 인물의 삶, 그 이면의 얘기들까지를 망라한 이야기, 그런 이야기들을 제가 좋아하는데요. 줄리언 반스의 작품들이 또 그러한 그 요구들을 충족시켜주는 그런 면이 있습니다. 플로베르의 앵무새들을 간단히 이야기하자면, 어, 플로베르가 순박한 마음이라는 단편을 쓸 때 앵무새에 관해서 쓰기 위해서 실제로 박제된 앵무새를 에, 자연사 박물관에서 빌려다가 씁니다. 그런데 지금 남아있는 앵무새가 있는데요. 앵무새가 몇 종이 있어요. 근데 과연 플로베르가 그때 빌려서 쓴 진짜 앵무새는 어떤 앵무새인지를 찾는 그런 어, 표면적인 내용, 그리고 어, 사이드에는 은퇴한 외과 의사가 있습니다. 이 인물이 이제 플로베르의 생애와 삶에 대해서 이제 찾는 그런 화자로 등장하는데요. 그는 마치 보바리 부인의 남편 샤를 보바리처럼 아내 엘런은 바람을 피웠습니다. 그리고 자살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알 수 없는 아내의 삶, 그녀는 왜 바람을 피웠으며 또 왜 자살에 이르게 되었는지를 쫓는 화자가 바로 이 외과 의사, 그래서 샤를 보바리처럼 그런 역할을 하는데요. 어, 보바리 부인은 보바리 부인이 죽고 나서 샤를 보바리가 어떤 행동을 했는지 기억이 잘 안 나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이 책을 읽고 그러니까 보바리 부인이 죽고 나서 샤를 보바리가 어떠한 행동을 했는지 다시 찾아보게 됐습니다. 하여튼 줄리언 반스는 그 플로베르의 삶과 또 화자인 이 외과 의사의 삶, 이것을 중첩시키면서 진짜는 무엇이고 또 그 진짜를 쫓는다는 게 또 어떤 거고, 또 작품, 문학을 한다는 건 또 어떤 것이며, 뭐 이런 이야기들을 여러 겹 이렇게 쌓으면서 소설을 쓰는데요. 또 쇼스타코비치는 이제 스탈린과 그 시대가 이렇게 불려 나오는데요. 이 쇼스타코비치가 가지고 있는 틱장애라는 것도 대단히 흥미로운 실존적 사실이면서도 소설적 장치로도 굉장히 흥미롭게 쓰는 그런 거라든지 쉽게 읽히지는 않는데요. 줄리언 반스가 쫓는 그런 실존했던 삶과 그 시대와 그런 것들을 쫓아가다 보면 제가 굉장히 관심을 갖고 있는 작가인데요. 바로 그 작가가 이제 최신작으로 이 빨간 코트를 입은 남자를 그러니 당연히 궁금해서 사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줄리언 반스는 이제 예감은 틀리지 않는다 이후부터 이 사람의 에세이든 또 작품이든 어, 우리나라에서는 빠르게 번역 출간이 되는 것 같아요. 이 줄리언 반스의 아주 사적인 미술 산책이라는 책도 에세이인데요. 미술과 관련된 에세이인데 이 책도 작년에 이미 번역이 되어서 나와서 또 저도 구입을 했죠. 아직 읽지 못했습니다. 이번에 좀 이것도 같이 좀 읽어보려고 해요. 바로 이 빨간 코트를 입은 남자가 이 미술과 관련돼서 관심을 가졌을 때 아마 아이디어가 떠오르지 않았을까 짐작해 보는데요. 이천십오 년에 런던에 있는 국립초상화박물관에서 전시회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그곳에서 한 그림에 줄리언 반스가 매혹됩니다. 바로 그 그림은 존 싱어 사전트라는 화가가 그린 집에 있는 닥터 포치라는 그림입니다. 천팔백팔십일 년도에 그려진 바로 이 그림인데요. 어, 닥터 포치, 의사인데요. 이 실존 인물인 어, 사무엘 포치라는 프랑스에서 부인과 의사였던 실존 인물을 그린 그림인데요. 집에 있는 닥터 포치. 어, 그림이 참 묘하잖아요. 이 얼굴도 그렇고 뭐 붉은 가운 같은 코트 이것도 그렇지만 여기서 저의 눈길을 사로잡았고 또 줄리언 반스도 그렇지만 손입니다. 그의 이름은 사무엘 장 포치, 서른다섯 살이고 잘생겼고 턱수염을 길렀고 사내답지만 늘씬하다. 이 초상화의 핵심은 두 손, 특히 손가락들이다. 마치 대가급의 피아니스트처럼 길고 아름다운 손가락들. 하지만 사실 이것은 피아니스트의 손이 아니라 의사, 외과 의사, 부인과 의사의 손이다.
그리고 줄리언 반스는 곧 이 남자가 전 세계를 통틀어 가장 아름다운 시절로 불리는 유럽 예술의 황금기 벨 에포크 시대의 숨은 핵심 인물이었다는 점을 알게 된다. 이 그림을 보고 어, 실존 인물인 이 포치의 인생에 이제 줄리언 반스는 연구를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책 소개에 의하면 이 소설은 이 실존 인물인 닥터 포치를 통해서 당대의 어, 유명한 예술가들, 작가들, 그러니까 헨리 제임스라든지 마르셀 프루스트, 그리고 오스카 와일드를 비롯해서 우리가 지난 시간에 봤던 이디스 워튼이라든지 거의 모든 예술가들이 다 접점을 갖고 등장하게 된다고 합니다. 번역은 정영목 선생이 했는데요. 정영목 선생의 번역은 뭐 번역으로 일가를 이루신 분이라서 뭐 믿고 볼 수 있는 번역이고요. 책에서는 정영목 선생이 역자의 말이라든지 옮긴이의 말 같은 것을 따로 쓰고 있지 않은데요. 책 소개에 몇 가지 이제 주목해야 할 점들이 있습니다. 보바리 부인은 천팔백오십칠 년에 나왔고 잃어버린 시간을 찾아서의 첫 권은 천구백십삼 년에 나왔다. 오십 년이 조금 넘는 시간이며 대체로 이 기간은 벨 에포크, 아름다운 시절과 겹친다. 플로베르에서 프루스트로 넘어가는 이 오십 년 동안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일까? 작가 줄리언 반스는 뜻밖에도 사전트의 그림에 기풍 있고 당당한 모습으로 묘사된 부인과 의사이자 사교계의 명사 사무엘 포치를 통하여 이 시절로 들어간다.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어, 사무엘 포치에 대한 가장 호화로운 연구라는 어, 말이 있을 정도로 어, 온갖 시대에 유명한 인물들이 다 등장을 합니다. 그래서 주요 등장인물 소개라는 게 따로 있는데요. 이 인물들이 바로 그 벨 에포크 시대, 그러니까 천팔백오십 년대부터 일 차 세계대전이 일어나기 직전까지의 활동했던 우리가 알고 있던 그런 뭐 유명한 인물들이 다 등장인물 속에 나온다고 하니까요. 어떤 내용일지 되게 궁금합니다. 벨 에포크 시대는 말씀드렸다시피 십구 세기 중반부터 일 차 세계대전 발발하기 직전 천구백십사 년 이전까지의 그 짧았던 시기를 일컫는데요. 특히 이제 영국의 빅토리아 시대 말에서 에드워드 왕 시대와 독일의 빌헬름 시대, 그리고 이제 프랑스에서도 사회 경제적으로 뭐 정치 기술적으로 아주 발전하고 번성했던 시대를 일컫는데요. 이때 이제 예술도 특히 모더니즘이라든지 인상주의라든지 지금까지와는 전혀 달랐던 그런 사조가 있었던 그런 시기이기도 합니다.
이 시대를 이제 줄리언 반스는 이 닥터 포치라는 실존 인물을 통해서 들여다보고 있는 건데요. 이제 닥터 포치와 그 벨에포크 시대로 점점 이야기가 전개가 되겠죠. 그래서 줄리언 반스는 이 벨에포크, 가장 평화롭고 아름다웠다는 이 시기, 그 물밑에 있는 어둡고 그 혐오와 편견과 이념의 스펙트럼의 다양성 속에서도 불화의 씨앗들이 들어있던, 결국에는 천구백십사 년 총알 한 방으로 시작되기까지 그 시기에 과연 어떤 이야기들이 있는지, 예, 대단히 궁금한 그런 소설이었습니다. 다 읽은 것 같네요. <laughs> 아, 앞으로 이 책을 읽고요. 또 읽고 난 뒤에 감상도 아마 이야기하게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읽지 않은 책, 줄리언 반스의 새로운 신작 빨간 코트를 입은 남자에 대해서 좀 살펴봤는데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봐주셔서 고맙습니다.